여러분, 사랑은 조화다. 조화다. 어긋나지 않고 부딪힘이 없는 게 조화로. 분명히 이렇게 돼 있잖아. 저기 사전적 정의가 어긋나거나 부딪힘이 없어서 사전적 정의가 고르게 잘 어울려. 이게 중요해요. 어긋나거나 부딪힘이 없어야 돼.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조화라는 게 좋아하는 게 섞는 게 아니야. 근데 무작정 섞는 게 아니야. 어긋나거나 부딪힘이 없어야 돼. 그게 조화입니다. 네, 여러분 하면 어떤 사람이 그래. 조화롭게 삽시다 하면서 막 섞으려고 그래. 이것저것 막 섞으려고 그래. 그 섞어놓고 다 섞어놓으면 지저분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치. 빨주노초 파란번 바람 여러분 그대로, 여러분 모습 그대로 한 분 한 분이 어긋나고 부딪힘만 없으면 돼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은 다 소중한 각자의 빛깔이신 거야. 그 빛깔을 지우려고 하지 마십시오. 어떤 분은 녹색이기도 해. 어떤 분은 빨간색이기도 해. 어떤 사람은 파란색이야. 어떤 시뻘건 사람도 있어. 흰색도 있어. 까만색도 있어. 여러분, 우리 송사랑님들은 각자의 아름다운 빛 그 자체입니다. 그 빛이 하나하나 조화롭게 있으셔야 돼. 그래, 그게 조화로운 거야. 내가 빨간색이니까 너도 빨간색 칠해. 내가 파란색이니까 너도 파란색 칠해. 이래서는 안 돼. 그러면 조화로운 게 아니야. 당신은, 우리 송사랑님 당신은 노란색이군요. 저는 빨간색입니다. 당신의 색깔 참 아름답습니다. 당신은 나는 빨간색인데 당신은 보라색이네. 보라색, 보라빛깔 너무 이쁘군요. 그쵸? 그런 게 조화로운 거야. 그래서 빨강, 파랑, 노랑, 보라색 이런 게 다 같이 우리 송사랑 방송에 같이 있어야 돼. 안 그렇습니까? 콕이 아침 수다 맞지 않나? 서로 어긋나거나 부딪힘이 없는 게 어긋나거나, 그래서 중요한 조화롭게 어긋나거나 부딪힘이 없어야 됩니다. 네. 사랑은 조화롭다. 어긋나거나 부딪힘이 없는 것이 조화로웁니다. 그냥 당신은 노란색, 저는 보라색인데 당신 노란색깔 참 이쁩니다. 이렇게 어긋나지 않고 부딪히지 말아야 돼. 안 그렇습니까? 사랑은 조화롭니다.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화이팅하라. 전 보라이야라. 우리 보라님 너무 이뻐요. 우리 인숙님 보라색 너무 이쁩니다. 네, 저는 노란색이에요. 콕은 노란색. 우리 저기 뭐야, 우리 인숙님은 보라세요. 여기 보라 색깔이 이렇게 이쁘세요. 우리 송사랑 방송에서 보라빛으로 많이 우리 빛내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은 조화입니다. 조화. 어긋나지 않고 부딪힘이 없는 게 조화입니다. 단순히 섞는 게 아니라. 네, 여러분 5종 세트, 하트 5종 세트 드리면서 마감합니다. 잉, 잉, 잉.
우리 송사람님들 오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화이팅 하셔라.